서가 앞으로 전진해봐요.
네.
우와. 우와, 앞으로 잘 안 가는데? 살짝, 오. 자, 이제 후진. 우와. 바로, 이거 이름이 뭐죠?
정글눈이 큰 거 주세요.
뭔가요? <laughs> 불도저인가요?
네?
불도저인가요?
아니요.
그럼 뭐죠?
엄마가 말해줄 거예요.
이름이 뭔가요, 수경?
뭐 이름이 뭔가요? 수경이야. <laughs> 이름 불어놓고 바보지. 에이, 바보다.
채현석군 저거 이름이 뭐죠?
잠깐만요.
오, 모양은 있는데 이름이 없는 것 같은데?
아니요.
왜 이름이 없어? 자, V. 채현석군 이걸 다 만들었나요?
네, 네,
누가 도와주지 않았나요?
네.
아빠가 혹시 도와주지 않았나요?
아니요.
채현석군 혼자 다 맞췄나요? 여기 보고 V. 여기 정면으로 보고.
후이.
자, 이제 끊습니다. <laughs>